안녕하세요. 신입 유튜버 박한수입니다. 오늘 제가 플레이해볼 게임은 바로 어몽어스인데요. 아, 제가 어몽어스 한 이후로 아직까지 impostor에 걸려본 적이 없는데 오늘도 한번 impostor가 되기 위해서 시작해보겠습니다. 혹시 시간 되시면 제 생애 첫 구독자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아, 크로완 또 열심히 퀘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의사 뭐야? 어, 진짜 의사네. 일단 전기실인데, 자, 일단 파랑 민트, 파랑이 씨씨티비 <laughs> 아이 니값하네요. 보자, impostor가 두 명이나 있는데 지금 활동을 안 하고 있네요. 하양? 민트 보라 하양 같이 다녔던 것 같은데?
보라인가 봐.
흰 전기 시체. 나랑 비둘기 같이 발견함.
민트 보라 하양 같이 다닌 거 같은데.
전 보라, 보라인 것 같습니다.
난 소신감.
나도 보라. 왜냐면 민트 보라 하양이 같이 다녔거든요. 근데 민트가 발견했다고 했거든요, 같이. 그지? 그래! Impostor 같이 다녔단 말이야 방금. 어? 이거 문 닫을 수 있는 거 그거 아닌가요? 민트인 거 같은데? 뭐지? 응? 아니 왜 문이 다, 닫혔는데 나? 아, 이번엔 하나도 못 봤다. 네 명 중에 한 명인데 씨씨티비였고 민트랑 나 아님. 민트는 무기고 쪽이었고.
주황 아님.
그럼 파랑 아님?
주황이네 그럼.
아, 제가 아직 맵 이름을 정확히 잘 몰라서. 자, 보자.
나 확실하고.
그래, 무기고였고 나는 보호막 지어졌어.
핑크야, 넌 누구 같아?
나는 보호막 제어실이었는데.
그럼 얘기했네. 파랑 확실히 있다고 하니까. 그래, impostor니까 이까 아까 했다고 하겠지. 잘 가고. 아, 동점이어서 안 가네요.
응? 뭐야?
주황아 파랑 확시함.
파확시함.
주황이네. 수고. 수고요. 말한 진행 그거. 설마? 설마? 어? 잠깐만. 그럼 민트인데? 아니 너네 둘이 같이 다니면 안 되지 지금. 그래 민트잖아 이 씨발. <laughs> 이 개새끼. 아,
아니 핑크야 나 왜 뭐해?
와.
나 너랑 안 있는데.
멍청한 녀석들.
아, 완전 민트한테 완전 속았네요. 아, 제대로 갑니다. 이제 제대로 갑니다. 퍼킹 쉣. 또 크로원이야. 전 이번에 민트만 따라다니겠습니다. 이 새끼 못 믿겠어요. 이 새끼 쌉, 자기 입으로 쌉고인물이라고 했기 때문에. 아, 요렇게 되면 이제 확시군요. 검정. 어? 왜 한 개가 아직 더 남았는데? 한 명 어디 갔어? 나야?
의무실 통로.
의무실 나오자마자 죽어있던데.
초록이 없었고 검보, 검색, 초록 먼저 나갔고 검정 보라 둘 중 하나인데?
그럼 누구?
나 원자로에 못한 거 발견해서 하고 있었는데.
보라님 나보다 먼저 나갔는데 내가 제일 마지막에 나갔는데 못 봤어요?
거미 먼저 나감.
검정님은 어, 어디 감? 어? 맞네. 보라네. 보라네. 그러면 검정은 확시고 그 다음 보라가 나간, 나갔고 내가 발견했잖아. 보라임. 보라 가면 됨. 잘 가고 보라. 보라 잘 가고. Bye. Impostor girl 죽었습니다. 그렇죠. 아, 이거는 뭐 확실했습니다. 왜냐면 바, 방금 전에 검정은 확시가 확실했기 때문에. 가나요, 가나요. Impostor 가나요. Impostor. Oh, shit. 나야, 나 칼색하고 impostor입니다. 와, 나 처음 봤어요. 와, 어떡하지? 큰일 났다. 뭐야? 응? 일단 빠르, 빠르게 어디냐고 물어봐줘야 돼요. 그래야 일단 의심을 벗어날 수 있어. 누가 죽었죠? 아, 일단 나간 사람 빼고 보라가 죽었죠? 응? 핑크 경크라고? 나? 코랄 말하는 거지?
엄핑.
나 전기실에 있었는데. 같이 있던 사람 있어. 빨강 트롤인가 본데?
빨강은 트롤임.
무기고라는데.
나 지금 전기실.
나 같이 있지도 않... 아, 코랄. 아, 코랄. 그래, 말을 똑바로 해야지. 연핑이라고 하니까. 일단 킵해. 해놓고 코랄. 어? 좋됐다. 이러면 내가 찍은 게 그거 되잖아. 아, 이게 찍으면 안 됐었는데 킵을 했어야 되거든요. 아, 네, 아무 생각 없었네. 그냥 죽이고 싶어가지고. 아, 벤트 한번 타보고 싶은데.
어디?
하부 엔진.
야, 누구 항해실 쪽에 있었던 사람.
나 무기실에서 항해실 돌고 있었는데 아무도 못 봄.
항해 한 명 맞고. 자작인데 이러면.
지도 봤는데 벤트 탔네.
자, 여섯 명이거든요.
주황인가?
주황인가 보다. 자, 이렇게 몰아가는 거죠. 왜냐면 이거 어쩔 수가 없어. 음, 잘 가고. <laughs> 임포스터가 아니겠죠. 당연히 나랑 갈색이니까. 뭐야, 죽였어? <laughs> 다 죽여봤나봐. 다 죽여버렸나봐.